자, EBS 지문분석 강의, 자, 수특 이십구 강의 삼 번 지문이고요. 조금 어려웠죠? 어, 이제 뭐, 나르시즘 해가지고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일단 초반부에 주제가 나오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인 예시를 쭉 들어주는 구조의 글이었습니다. 일단 천천히 분석을 하면서 어쨌든 설명을 좀 한번 해드릴게요. 첫 문장 형광펜 쫙 쳐주시고요. 주제문이고요. 자, topic sentence 표시합니다. 자, 그럼 시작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자, 어떤 정치인들은요, politicians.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어떤 정치인이냐면, 특히나 those, those는 그 거듭 얘기하지만 뭐만 사람들. 자, 어, in the national spotlight. 그러니까 국가적인 어떤 조명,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그 우리나라도 보면 언론에 자주 빈번히 이름이 오르내리는 유력 정치인들이 있잖아요. 자, 그런 분들이 종종, 수일치 조심하시고요. 농담으로 be accused of, 그런 뭐에 대해서 어떤 이제 비난을 받는 거죠. Being narcissist. 그러니까 나르시스트다. 밑에 별표 치고 나온 것처럼, 아, 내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옛날 우리 표현으로 왕자병이라는 표현은 너무 오래된 올드한 표현인가요? 어찌됐건 자기에 대한 그런 애정이 너무 뛰어났던 그 나르시스트처럼, 그죠? 나르시즘에 빠지게 되는 그러한 어, 비난을 받는다. 그러나 농담으로 이렇게 비난을 받는데, 아, 쟤 너무 어 자기 자신에 대한 이 사랑이 너무 대단한 거 아니야? 어, 자기 너무 뛰어난 사람을 여기는 거 아니야? 라고 잘난 체 너무 하는 거 아니야? 라고 비난을 받는데 in all seriousness, 이 모든 진지함 속에서가 직역이고, 자, 좀 솔직히 진지하게, 어, 진짜 이거 궁서체로 이런 느낌으로 their profession, 자, 이 부분이 이제 정확하게 핵심 내용이죠. 그들의 직업이, 이 정치인이란 직업이 lend oneself to 하게 되면 어디 어디에 기여하다 이런 거죠. 자, 어, 이익이 되다 이런 뜻도 있고요. 기여하게 되는데 이러한 특히나 파괴적인 성격 특징, 이렇게 표현했죠. 이 나르시스트를 파괴적인 성격 특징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이거 이게예요. 이거예요. 이 이러한 파괴적인 성격적인 특징에 기여를 한 겁니다. 뭐가요? 그들의 정치인이라는 이 직업이요. 예? 그리고 이제 이 말이 조금 어려울까봐 여기 대해서 천천히 이제 설명을 해주는 구조의 글인 겁니다. 보자고요. 자, 예를 들어 in order to be, 이제 in order to 대놓고 이제 뭐뭐 하기 위해서죠. Be successful candidate. 자, 성공적인 후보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때 이제 be는 뭐뭐가 되다죠. 그러니까 성공적인 후보자가 된다는 건 당선하기 위해서는 이 말이죠. You have to be unnaturally optimistic. 자, 비자연스러울 정도로 긍정적이어야 합니다. 아, 이번에 당선되실 확률이 큰가요? 어, 제가 뭐 당선 확률은 좀 낮은데요. 이게 아니라 비정상적일 정도로 어, 낙천적이어야 합니다. In, in, 심지어 in the face of a probable defeat. 그러니까 in the face of가 이제 우리 해설지에 보면 뭐에도 불구하고라고 이제 의역이 돼 있는데 맞는 뜻인데 그냥 직역하시도 하셔도 돼요. 심지어 꽤 상당한 가능성 높은 그런 defeat, 패배에 직면하여서조차도 라고 직역을 해도 되고 이제 좀 의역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요. 알겠죠? 그러니까 in the face of라는 표현이 어디에 직면하여, 어려움에 직면하여 보통 이렇게 한다 이런 느낌으로 쓰이다 보니까 의역해서 뭐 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번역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패배할 가능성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비정상적일 정도로 굉장히 긍정적이다. 여야 한다. 그리고 you have to, 여기서 이제 you는 이제 이 당신이라고 하면서 이제 정치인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렇게 지금 걸려 있는 겁니다. 그리고 you have to possess, 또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게 동사 일, 동사 이. High levels of self-esteem. 높은 수준의 그런 자존감. 자존감이 매우 높아야 돼요. 근데 비록 뭐임에도 불구하고 그 자존감이 높은 게 나쁜 건 아닌데, 자, 뭐에도 불구하고 냐면 dis, 어, despite는 전치사니까 뒤에 이렇게 명사가 나오죠. 그죠? 자, 지속적인 일정한 비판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비난받고 네가 인간이냐, 어? 야, 국회의원 저거 어? 돈만 밝히고 뭐 이런 식으로, 야, 비리 덩어리 이러면서 뭐만 하면 뭘 하면 한다고 욕먹고 안 하면 안 한다고 욕먹고 이렇게 지속적인 비난에도 불구하고 이 말이에요. 알겠죠? 근데 그게 이제 밑에 별표 치고 나와 있는 표현 comes with the territory, 일상인 그러한 지속적인 비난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높은 수준의 자존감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아, 내가 좋아, 내가 좋아, 나는 최고야, 나는 최고야 이런 생각을 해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알겠죠? 자, furthermore, 게다가 거기에 더해서 you are constantly given, 당신은 지속적으로 constantly 지속적으로 given 뭘 받는데 주어짐을 당하는 거니까 받는 건데 sole credit for successes. 자, credit 그러면 또 우리 예전에 앞에서 한번 했습니다. 신용 틀린 건 아닌데 업적, 공로 이런 거요. 그러니까 이 sole, 이 sole이 솔로에서 나온 그 단어예요. sole. 스스로 혼자서 업적을 어떤 공로를 인정받는다고요. For successes, 어떤 성공한 것들에 대해서, 당선당한 것에 대해서요. 심지어 비록 even though those successes, 그러한 성공들이 were achieved 사실은 in part, 부분적으로는 성취되어진 거죠. 누구에 의해서? By the work of many aides assistant, 많은 보좌관들이라거나 많은 어떤 자신을 도와주는 어시스트들이라거나 이러한 사람들의 노력에 의해 부분적으로나마 성취되어진 것에도 불구하고 사실 보면 국회의원들이 어떤 정책을 하나 성공을 했어요. 아니면 국회의원이 어디에 당선이 됐어요. 그럼 수많은 이 선거 캠프 인단들의 도, 도움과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지만 어쨌든 축하는 누구만 받아요? 거기에 아하 그런 성공에 대해서 sole credit이라고 표현을 해준 거죠. 이해됐죠? 게다가 이런 역할 이렇게 자꾸 아, 당신 최고예요, 당신 최고예요. 아, 사실 남의 도움으로 누군가의 도움에 의해서 이렇게 된 거지만 자꾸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아, 나는 최고야, 나는 최고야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걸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Finally, 게다가 마지막으로 You constantly, 당신은 지속적으로 하면서 정해진 표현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것도 은근히 모르는 친구들 사실 앞부분에서 한번 했는데 한번 더 해줄게요. have, 가지다는 다 알고 있고요.
사역동사로 쓰이는 것도 알고 있죠? 하게 하다, 시키다. 그런데 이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는 것만 익숙한 우리 제자님들 이번 기회에 알아두세요. 아이엔지나 피피도 됩니다. 이때 have가 하게 하다, 시키다 이런 거예요. 특히 선생님 경험적으로는 이 reading을 하다 보면 동사 원형이 틀린 건 아닌데 아이엔지를 좀 더 많이 쓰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피피는 어떤 동작을 당할 때 피피를 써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도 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가지가 have people 다음에 일 번, 이 번, 삼 번이 병렬되고 있는 겁니다. 알겠죠? 마지막으로 당신은 지속적으로 사람들로 하여금 뭐 하게 하는 거죠. 첫 번째, relying on you, 당신을, 의- 당신에게 의존하게 하고. 제가 다 이 우리 어, 이, 이곳은 서울은 제가 지키겠습니다. 뭐 대한민국은 제가 지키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believing in you, 당신을 신뢰하게 만들고. 그리고 holding on you responsible, 당신으로 하여금 책임을 지게 하는 거예요. 제가 다 책임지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as 아, 뭐로서 책임지게 하냐면 이때 as는 뭐뭐로서 the sole representative of a cause. 아, 이것도 한번 나왔던 거, 그때 살짝 한번 했던 건데 또 나왔네요. 이 cause란 단어가 우리 본문 앞에서 뭐 원인은 다 알고 있고 무슨 원인은 첫 번째 다 아는 거고 두 번째 대의 명분이란 뜻이 있다 그랬죠. 대의 명분인데 사실 생각해 보면 원인이란 말과 같은 말이거든요. 그 말을 좀 포장해서 대의 명분이라고 하는 거고 그런 대의 명분을 갖춘 조직 단체란 뜻인데 우리 앞부분에서는 조직 단체란 뜻으로 쓰였는데 여기서는 이번에는 대의 명분. 모든 그런 대의 명분에 대해서 당신이 혼자서 모든 걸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아, 우리 지역의 어, 어떤 뭐 어떤 뭐 중요한 시설을 내가 가지 여기다 우리 시설에다 우리 도시에다 옮긴다. 뭐 어떤 어 저기 자동차 차고지라거나 기차 기차역이라거나 케이티엑스 역이라거나 이런 것들, 그러한 것들의 대의 명분에 대한 유일한 대표자로서 내가 다 책임집니다. 이러한 사람으로서 책임지게 한다. 사람들 하여금 다 제 책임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자기 혼자 나는 최고야, 나는 최고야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전부 다 have people, 사람들을 하게 하는데 일 번 하게 하고, 즉 당신을 신뢰하게 만들고, 아, 당신에게 의존하게 만들고 당신을 신뢰하게 만들고 당신에게 책임을 지게 만든다. 유일한 대표자로서 대의 명분에 대해 이렇게요. 알겠죠? 자, all of this power. 사실 이런 모든 그러한 이 권한 힘들이요. Can lead to an exaggerated sense of self-importance. 자, 이런 것들은 빈칸 가능하겠죠. 과장되어진 그러한 이제 최종 결론 가는 거예요. 어떤 자기 중요성. 이게 아까 나, 첫 문장에서 얘기했던 나르시스트가 되는 거죠. 과장되어진 자기 중요성으로 이끌어가는 겁니다. 근데 그게 어떤 거냐?
Can cause some individuals to believe. 이 cause 목적어 to부정사죠. 어떤 사람들에게는, 여기서 이제 사람들은 그 정치인들, 어떤 정치인들에게는 to believe 이렇게 믿게 만드는 거예요. 또 이 부분도 빈칸 가능하죠. 뭐라고 믿냐? The world revolves around them. 자꾸 주변에서 최고라고 그러고 내가 다 책임지고 내가 이 나라의 운명을 결정하는 거야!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거니까 세상이 자기를 중심으로 돌아간다. 이게 전형적인 나르시즘이죠. 알겠죠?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아, 이 부분 빈칸 내기 너무 좋네요. 그죠? 그러면서 최종 결론. That's when, 바로 그때 their out of control behavior. 그 사람이 안하무인이 되면서, 그죠? 그들의 그런 이 통제를 벗어난 그런 행동들이 뭐해지기가 쉬운 거냐면, 네, 자, 뭐해지기가 쉬운 거냐? 바로 rationalize. 뭐예요? 합리화되기가 쉬운 거다. 이런 것도 어휘 문제도 되게 괜찮네요. 즉, 좀 중앙선 침범 좀 하고 신호 위반 좀 하고 좀 가벼운 범법죄 아니면 경우에 따라서 뇌물도 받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정치인들 보면 우리가 뻔뻔하다고 하잖아요. 합리화가 쩌는 거다. 이 나라를 위해서 그런 거야. 뭐 이런 생각들. 이해됐죠? 우리는 그런 사람 되지 않도록. 이해됐죠?